X제곱을 미분을 하게 되면 미분, 미분 x제곱을 미분하게 되면 이엑스가 됩니다. 그리고 x제곱 더하기 오를 미분하게 되면 역시 이엑스가 됩니다. 이것도 미분하게 되면 이엑스입니다. 그럼 거꾸로 x제곱을 샥샥샥 지우고 요거를 지우고 이엑스가 미분되기 전에는 어떤 식이었을까? 요거를 거꾸로 물어보는 거. 그래서 미분의 역과정, 미분되기 전 식을 어, 사람들은 요 식을 미분되기 전 식, 요거를 사람들은 적분이라고 부릅니다. 적분. 그래서 미분의 역과정을 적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적분이라 하면 뭐냐면 얘가 미분되기 전에는 어떤 식이었을까? 그걸 이제 추측하는 거고, 요 식, 요 식을 미분되기 전 식을 사람들은 부정적분이라고 불러요. 부정적분. 부정적분이라고 부르고요. 미분 후에 요 식 있죠? 요거를 사람들은 도함수라고 부르죠. 도함수. 그래서 어, 그 일반적으로 적분해라 이렇게 물어본다는 것은 원래 함수의 그 적분되기 전 모양, 그 함수의 도, 부정적분을 구, 찾는 어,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미분 같은 경우를 사람들은 기호를 d 미분할 대상, 보통 y를 미분하니까 dy, dx 이런 식으로 이제 기호를 쓰잖아요. 그럼 적분은 어떻게 하냐면 그 적분할 대상, 여기 같은 경우는 이엑스겠죠. 저 이엑스 앞에 integral, 네, 이렇게 원래 s인데요. s를 위아래로 잡아 뜰린 거예요. 이렇게 잡아 뜰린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길어지는 모양 integral이라고 읽습니다. Integral, integral, integral. 그래서 integral을 써서 나타냅니다. Integral 이엑스. 그래서 이엑스가 미분되기 전에는 어떤 식이었을까를 구하여라. 그래서 이게 이제 그 기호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보통은 뒤에다가 네, 뭐에 대해 미분했는지를 대상을 써줘야 돼. 그래서 보통 디엑스라는 거를 써줍니다. 그래서 여기 디엑스라는 것은 어, x에 대해서 미분했더니 이엑스가 되더라. 그러면 그 미분하기 전식은 어떤 거일까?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디엑스는 x에 대하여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x에 대하여. 그래서 그냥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다가 한번 써볼게요. Integral 이엑스 dx, 네, 요렇게 이제 써주시면 되겠고요. 어, 해석은 뭐냐면 x에 대해서 미분했더니 이엑스가 됐대. 그러면 그 미분되기 전식을 구하라. 네, 이렇게 의미를 받아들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x에 대해서 어, 적분하라. 네, x에 대하여 이엑스를 적분하라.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되겠습니다. x에 대해서 이엑스를 적분해라. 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좀 전과 같이 미분했더니 이엑스가 되는 식은 x제곱도 있고요. 그리고 x제곱 더하기 사도 미분하면 이엑스고 x제곱 더하기 칠도 미분하면 이엑스고 끝이 없습니다. 따라서 사람들이 요거를 어떻게 쓰기로 했냐면 일단은 확실한 거는 x제곱이 있어야 돼. 그래서 여기다가 x제곱을 써주시고 그 다음에 뒤에는 일이 있어도 미분하면 사라지고 이가 있어도 미분하면 사라지니까 모든 상수가 다 돼. 그래서 여기다가는 적분상수라고 해서 그냥 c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왜냐면 숫자가 너무 많으니까. 그래서 integral 이엑스 디엑스는 x제곱 더하기 c다. 네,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integral 어, 일 dx, 네, integral 일 디엑스는요 그냥 x 플러스 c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요 x를 미분하면 그냥 일이 되기 때문에 어, 상수함수는 그냥 x 붙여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integral 이 dx, 그럼 요거는 어떻게 쓰냐? 이엑스 플러스 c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integral 일 디엑스에서 일은 생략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냥 integral 뒤에 아무것도 없고 디엑스만 있을 때는 앞에 일이 있겠거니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뭐 개념 다 됐고, 자, 풀어봅시다. 일 번 에프엑스 그리고 여기 앞에 integral fx dx가 이엑스가 이엑스제곱 빼기 사엑스 플러스 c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거를 이제 한글로 제가 한번 해석해 볼게요. 에프엑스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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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분되기 전 미분되기 전 에프엑스의 integral 에프엑스니까 에프엑스의 부정적분이라고 쓰는 게 낫겠죠? 에프엑스의 부정적분은 부정적분은 이엑스제곱 빼기 사엑스 플러스 c다. 요 의미입니다. 요, 요 첫 번째 일 번 에프엑스를 integral 에프엑스를 적분하면 이엑스제곱 빼기 사엑스 더하기 c라는 거에 뭐냐면 에프엑스의 부정적분은 이엑스제곱 빼기 사엑스 더하기 사다라는 얘기고요. 요걸 좀 더 풀어주시면은 어, 에프엑스의 에프엑스의 미분되기 전 되기 전 식은 이 엑스제곱 빼기 사 엑스 플러스 씨다. 요런 의미를 갖게 되고요. 요거를 좀 더 다이렉트로 말하자면 이 엑스제곱 빼기 사 엑스 플러스 씨를 씨를 미분하게 되면 미분하면 그놈이 바로 에프엑스다. 네, 요렇게 다이렉트로 돌직구를 날릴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므로 에프엑스는 요놈을 미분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따라서 에프엑스는 요 녀석을 미분한 사 엑스 마이너스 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번입니다. 에프엑스, integral 에프엑스 디엑스는 엑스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씨다. 이렇게 되겠고, 요것도 같은 과정을 거쳐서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에프엑스의 부정적분은, 부정적분은 엑스세제곱 빼기 삼 엑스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씨다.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요거 부정적분을 좀 더 풀자면 에프엑스의 미분되기 미분 전, 줄여서 미분전 식은 엑스세제곱 빼기 삼 엑스제곱 더하기 삼 엑스 더하기 씨다. 이렇게 되는 거고, 좀 더 돌직구를 날리면은 엑스세제곱 빼기 삼 엑스제곱 더하기 삼 엑스 플러스 씨를 미분하면, 미분하면 에프엑스다. 네, 요런 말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므로 에프엑스는, 에프엑스는 아, 주어진 요 삼 차식을 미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를 미분해 주시면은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삼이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